현재 고일 학생들이 치르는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시, 지금과 많이 바뀌죠. 대학 수학능력 시험은 문이과 구분 없는 통합형으로 바뀌고 내신도 오 등급제가 적용됩니다. 이 달라지는 입시 제도에 맞춰서 수험생들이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하나하나 차근히 짚어봅니다. 먼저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네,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 달라지는 대학 입시를 지금부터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안성환 서울 대진고등학교 선생님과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일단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 통합형 수능 그리고 내신 오 등급제가 적용이 됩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변별력이 전반적으로 지금보다 조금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거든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일단 바뀐다고 하니까 사교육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네.
네, 되게 불안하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가장 크게 설명하면 방향성이 바뀔 수 있느냐 아니면 디테일한 세부적인 것이 바뀔 수 있느냐, 요걸 명확하게 따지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려면은 일단은 대입 기본 계획이라고 하는 걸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보통 일 학년 때 발표를 하는데 엊그저께 발표를 했거든요. 그 안에서의 가장 근간은 위주 전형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위주 전형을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학생부 위주로 뽑느냐 아니면 논술 위주로 뽑느냐, 실기 실적 위주로 뽑느냐, 수능 위주로 뽑느냐, 이렇게 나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기자, 음, 아나운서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바뀐 부분은 수능하고 교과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수능에서의 어떤 변화라든가 학생부 위주에서의 변화가 분명히 있을 수 있을 텐데, 가장 먼저 따져볼 것은 일단은 교과, 위, 교과 전형이겠죠.
네.
교과 전형이 오 등급으로 바뀐 상황이니까 분명히 변별력은 어느 정도 갖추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위주 전형이 바뀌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미 대학들은 교과 이외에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나 내지는 서류의 정성적인 부분을 평가하고 있었거든요. 주요 열다섯 개 대학들이 그렇게 뽑지 않는 대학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공이팔에서도 그 전형의 근간이 그대로 가는 상황에서는 딱히 디테일에 있어서는 바뀔 수 있지만 큰 방향성에 있어서 바뀔 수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정량적인 요소인 수능 위주 전형일 텐데, 수능이 통합 수능이라고 하지만 실제 가장 변별력이 강한 수학 영역은 어, 인문계열의 수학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대학 입장에서 이것만 가지고서 뽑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수능 위주로 가긴 가되 나머지 다른 전형 요소들을 도입하는, 즉 학생부 서류를 도입하는 부분들이 지난 겨울에서부터 계속 논의가 되어 왔고요.
전체적으로 상위권 대학들은 거기에 대한 합의를 갖춘 상황이고, 더더군다나 이공이오 대입에서도 이미 지나간 대입이죠. 거기서 서울대와 연세대와 고려대는 이미 학생부 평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그렇게까지 불안해야 될 방향성의 변화가 있을까라고 하는 의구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입시의 큰 골격이 바뀌지는 않는다.
그렇죠.
이 점은 수험생들이 좀 안심을 할 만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좀 세부적인 방향에서는 짚어봐야 될 점이 있을 것 같은데 꼭 염두에 두어야 될 핵심 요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가장 핵심 요소는 이공이이에서의 가장 핵심이 자기주도적인 학생이거든요.
네.
결국에 숫자적인 측면들이 이렇게 뭉그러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학생 스스로가 자기 자신의 서사를 제대로 가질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고등학교 생활을 정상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대입하고 직결되고 연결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인지를 했으면 좋겠고요. 그런 맥락에서 보자면 예전처럼 교과만 혹은 수능만 공부한다고 해서 그것이 바람직하게 입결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할 수 있겠고, 그런 상황에서 첫 번째로는 어, 학교 안에서는 교육과정이라는 게 이루어지거든요. 그냥 막 하지는 않습니다. 대한민국 교육제도가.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해당되는 그 과목을 본인이 선택했잖아요. 그러면 그 과목에 맞는 과목을 제대로 공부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기주도적인 그런 탐구 능력을 가지고 본인의 서사 구조를 만드는, 즉 숫자보다는 글자에 대해서 조금 더 자신의 스토리를 실을 수 있는 탐구 정신이 더 요구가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공이팔 대입에 갔을 때는 조금 더 자기 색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좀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 고일 학생들이 맞게 된 가장 큰 변화가 또 교, 고교 학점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슬슬 또 선택 과목 고민이 될 텐데 이 과목을 보이, 그 고를 때 대학의 모집 단위별로 반영 과목을 참고해야 된다고요.
네.
이거 어떤 의미입니까?
네. 어, 일단은 사교육발의 불안감 고취 가운데 반드시 이걸 해야 된다라고 하듯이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우리는 이거를 보통은 자격 기준이라고 합니다. 그걸 이수하지 않으면 자격이 안 되는 거죠. 하지만 실제 권장 과목이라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은요, 대학의 전공하고 연결된 고등학교의 과목을 이수해오면 조금 더 네가 학업 역량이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해 줄게 라고 하는 시그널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격 기준하고 좀 다른 개념인 거죠.
네.
그래서 예를 들자면 공학 계열을 가려고 하는 친구가 수학을 잘해야 되는데 전 수학을 못해요라고 얘기했을 때 그 친구가 공학 계열 가서 기-, 뭐 건설을 하고 그리고 <laughs> 기계를 만든다라고 하면 전 그 기계 안 쓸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계열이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다섯 가지 계열 정도로 중분류를 할 수가 있을 텐데, 인문 계열이라고 한다면 사실은 수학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국어와 영어와 사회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그런 그 과목 이수를 해오고 자기 자신을 증명해야 될 것이고, 사회과학 계열 같은 경우에는 사회과학적 현상을 통계로 보여줘야 되니까 그 국어, 영어, 사회에다가 수학적인 역량을 조금 더 갖춰야 되겠죠. 그리고 공학 같은 경우에는 공학과 자연 계열로 나뉠 텐데 당연히 공학이 조금 더 치밀한 수학적 계산이 필요하니까 그 수학에다가 과학적 역량, 즉 물리와 화학의 조합이라든가 화학과 생명과학의 조합으로서의 과목을 당연히 요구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자연 계열은 어떻느냐? 사실은 선호도에 그 의해서 공학 계열보다는 좀 밀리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약간은 낮은 형태의 수학이나 과학 역량이지만 여전히 수학, 과학은 중요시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런 맥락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보건 계열은 누구나 다 가고 싶어 하기 때문에 당연히 수학, 과학에 대한 역량을 증명을 해줘야 되겠죠.
네.
이렇게 단순하게 어떤 그 입시공학적인 해석이 아니라 필요한 공부를 이야기했다. 그리고 그런 맥락에서 현장에서의 어떤 그 메시지를 조금 더 빨리 담아내기 위해서 대학들도 이번 여름을 그 기준으로 해서 예년보다는 빨리 권장 과목을 발표할 거기 때문에 학생들은 불안해하지 말고 희망하는 대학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발표했는지 약간 디테일한 측면만 구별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대학들도 상당히 서둘러서 반영 과목을 발표하려는 경향이 보이고 있는데요.
네.
그렇다면 학생들은 어떤 점을 주의해서 과목을 골라야 될까요?
어, 일단은 일 학년 때 성적을 좀 객관화하는 요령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네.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공학 계열을 가고 싶은데 수학을 못하면 안 되거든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거지로 유리하니까 선택하겠다. 요거는 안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본인의 진로에 대한 설정을 어느 정도 잘 해야 하고, 그리고 그 관련된 진로 계열에서 어떤 과목을 주로 요구하는지를 면밀히 좀 살펴봐야 될 거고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장에서는 거의 절반 학생 이상이 자기 진로에 대한 확신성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학생들한테는 제가 어떻게 안내를 하냐면, 네가 가장 싫어하는 과목을 나열해보고 그 싫어하는 과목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계열은 선택하면 안 된다라고 안내를 합니다. 결국 이 얘기는 자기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과목으로 선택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역량을 조금 더 글자로서 서사구조로 만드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입시다라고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학교 현장에서 하나하나 실증적인 데이터를 분석해서 해주시는 조언 들어봤는데요. 무엇보다 이 과도한 불안 마케팅에 휩쓸리기보다 자기 공부 집중하면 충분하다는 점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시간 제한 때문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